안녕하세요, 영차영차입니다. 영차영차. 예, 선출 김영 오랜만에 왔습니다. 오늘 뉴페이스가 있습니다. 뉴페이스 나오세요. <laughs> 머리를 왜 이렇게 벌었어? <laughs> 머리를 산발을. <laughs> 야!
안녕하세요. 미녀개그우먼 김승혜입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치고 가까이 와서 이렇게.
이해력이 빨라 근데.
몸이 안 되시네.
아, 이렇게. 하나, 둘, 하나, 둘 엇걸려서 하나, 오케이.
야, 잘한다, 잘해.
아웃사이드 치고.
아, 야. 아니, 머리는 좀 똑똑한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 정도면 왜 운동을 안 했지? 이 정도면 운동이 좋아. <laughs> 다리가 좀 할만한데?
야, 앞으로 자주 나와.
신기하네.
진짜요?
아, 진짜 잘하는 거라니까.
나랑 영향을 이제 나는 워낙 지금 여자 필살교실 하고 하니까 많이 받고 영향도 개그맨들 하는 거 봤으니까 이걸 이게 한 번에 잘 못한대.
응. 개그우먼들 내가 다 봤잖아. 뭐, 어?
근데 힘없이 해서 그런 거 아닌가? 좀 빨리 하면은 못하죠.
힘없이 나게 공 그냥 찬다니까.
아, 그래요?
<laughs> 딴 사람 하는 걸 아예 못 봤나 보네.
못 봤어. 얘 지금 누가 하는 걸 본 적도 없고 지가 최초야. 근데 그거 치고 지금 두 번째 시간인데 엄청 잘하는 거야.
이 정도 원래
하나, 둘.
그러니까 공을 오른발로 옆으로 치지 말고 약간 앞으로 치라 이거지. 가보자. 할 수 있다.
네.
지금 드리블 스피드도 좋아졌어.
해서?
좋아. 잘했다.
원래.
그러니까 특훈 1차 솔직하게 평가.
솔직하게 이 정도면 진짜 두 번째 하는 거 치고 지금 100 이상 하는 거야.
예. 예. 100 이상. 야.
거의 120.
지금 이뻐서 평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네?
지금 얼굴 쌩얼인데요?
이뻐서?
그거는 화장하고 한번 볼게요.
<laughs>
아, 어제 화장할 때 왔었어야 되는데.
근데 진짜 이 정도면 뻥 아니라 진짜 이 정도 진짜 괜찮은 건데.
어.
아, 너무 힘들어.
그러니까 내가 솔직히 봐도 웬만한 개그우먼보다 잘해. 진짜 일반인 누구 여자분들보다 통틀어서.
그러니까 뭐 개그우먼 이렇게 따지지 않고 그냥 일반 운동을 안 한 일반 사람들 중에 이 정도면
응. 어.
그러면 운동을 한 사람들 중에는.
아니 축구 선수? 그건 당연히 잘하지.
아니, 운동을 일반인인데 좀 했다.
기본적으로 똑같이 터치는 비슷한데 그 사람들은 이제 스피드가 없어서 그래.
아.
힘이랑 이런 게 너무 없어.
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기술은 너무 좋아.
스피드가.
그래서 지금 단계가 이틀 만에 지금 헛다리짓기가 가르치면 잘하는데 희발이가 없다는 거지.
왜 흰머리가 없는 거야?
그거는 타고난 거지. 네가 평소에 운동 안 해서.
<laughs> 운동을 안 해.
그래요?
평소 아니 전혀 수수깡 같아.
딱딱해 보이진 않죠?
자, 이틀째 훈련해보니까 어떻습니까?
아, 축구 신동이라고 하니까 축구 선수로 나가야 되나?
축구 신동이야 진짜.
<laughs>
그건 아니고 지금 나이가 많이 먹어서 안 되고.
아니, 원래 처음엔 된다고 했잖아요. 될 것 같다고 그랬잖아요.
아니 골 때린 그녀에서는 나가면 잘 될 것 같아. 잘해. 근데 힘을 좀 길러야 돼.
제가 앞으로 이제 술을 안 먹고 아침 저녁으로 이걸 축구를 맨날 연습할 수 있어요.
그래, 조깅 좀 해.
전 축구 선수라고 생각하고 멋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
그렇지. 그렇지. 좋습니다. 좋습니다.
한 번 해주세요.
뭘요? 이 뭔?